여러분, 갑자기 꺼지셔서 놀라셨죠? 제가 실수로 끈 버튼을 눌러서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거 퐁당퐁당 거리고요. 제가 일단 설명란에 이벤트 써드리겠습니다. 끝날 때도 이벤트 말해드릴 건데 이거 까먹으실까봐 설명란에 써드릴게요. 자, 언덕차라에게 물어보실 게 있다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제 개인정보 관련된 거 하지 마세요. 부끄러워요. 자, 다음 액괴 만나보시죠. 자, 이거는 시상 풍선 젤리 매직 괴물이에요. 이거는 여기 안에 반짝이 들어있고요. 반짝이만 되면 뭔가 섭섭해서 제가 파란색 이 푸딩 젤리 몬스터와 젤리 괴물 나왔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아유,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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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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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자. 보잉? 아, 됐습니다. 자, 이거는 확실히 양이 많고요. 누구 나눠주느라, 아니, 누구 나눠주느라 양을 조금밖에 없어요. 이거 보면은 양이 조금밖에 없답니다. <laughs> 자, 급하니까 다음 영상 보시죠. 아니, 다음 영상이네. 다음 할게. 이만 가겠습니다. 어? 나한테 반항하는 거니? 닫고 이것도 힘들어서 안 땄어요. 닫고 마지막 소개해드릴 푸딩 젤리 몬스터. 자, 이거는 너무 딱딱해요. 가죠. 이벤트 가죠. 자, 이벤트! 이벤트 방법은 간단합니다. 1. 구독을 누른다. 2. 갖고 싶은 액체 괴물을 말한다. 댓글에 적는다. 3. 이메일 주소와 집 주소를 적는다. 4. 구독해주세요. 자, 여러분, 문방구 1탄, 2탄 잘 보셨고요. 설명란에 한 번 더 써드릴 테니까 잘 보시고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언덕차는 이만 바이!